안녕하십니까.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대표 박소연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회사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회사의 현황, 핵심 경쟁력, 파이프라인 및 전략, financial highlight, 그리고 미래 비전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항체의약품 전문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등 우수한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여 보다 많은 환자에게 치료 기회를 제공하고 난치병 분야의 항체 신약 개발을 통해 인류 건강 증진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아울러 오픈 이노베이션 기반의 혁신적인 연구 개발 및 기술 사업 협력을 통해 바이오 산업 성장을 주도하며 글로벌 탑 텐 항체의약품 전문 제약사로 도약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오 년 칠월 싱가포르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오른편 히스토리에서 지난 오 년간의 고속 성장과 가시적인 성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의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개발과 일 종의 항체 신약 개발에 주력해 왔는데요. 첫 번째 바이오시밀러 HD 이공일 허셉틴의 글로벌 임상 삼 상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수하여 이엠에이에 등록 자료를 제출하였고, 두 번째 바이오시밀러 에이치디 이공사는 글로벌 임상 삼 상이 현재 유럽과 아시아에서 진행 중입니다. 항체 신약인 피비피 일오일공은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 이엠에이, 한국 식약처 모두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는 성과를 달성하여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신고서 제출일 기준 임직원 수는 칠십 명이며 이 중 대다수는 연구 인력으로 팔 종의 바이오시밀러와 이 종의 항체 신약 개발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다음 저희 회사의 글로벌 operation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글로벌 headquarter와 연구소는 싱가포르 과학기술의 중심지인 사이언스파크와 바이오, 바이오폴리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연구개발 및 임상개발, 그리고 해외 사업 개발 licensing 등 전 과정이 이곳 글로벌 headquarter에서 이루어집니다. 또한 효율적인 규제 관청 대응, 등록 및 임상시험을 위해 벨기에와 호주에 현지 법인을 두고 있습니다. 관계사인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dedicated 씨엠오로 주력 제품 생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충북 오송 첨단 의료복합단지 내에 소재해 있고 식약처 지엠피 인증 및 다수의 이유 큐피 인증, 그리고 licensing 파트너사들의 반복적인 기술 실사를 통해 글로벌 지엠피 적격성이 확인된 씨엠오로서 항체의약품 생산에 필요한 전 과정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이, 제삼 공장 증설을 통해 총 삼십이만 사천 리터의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경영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표이사 박소연입니다. 약사이자 유기화학을 전공한 박사이고 지난 이십오 년간 신약 개발 관련 연구에 전념해 왔습니다. 그간 다수의 글로벌 제약사의 개발 프로젝트를 담당하였고 싱가포르 과기원인 에이사의 신약 개발 전문위원을 역임하는 동안에는 제가 참여한 항암제가 글로벌 제약사에 license out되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신약 개발은 저의 오랜 꿈이며 목표입니다.
저와 더불어 관리 및 영업 총괄을 책임지는 김진우 이사, 재무 담당 테일 라이왓 이사가 경영을 맡고 있으며 핵심 인력으로는 연구개발의 조슬린 히, 사업개발의 마이클 루퍼트, 인허가의 길랑 보나미, 임상개발의 케일리가 다년간의 경험과 전문성으로 맡은 분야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또한 이사진 팔 명 중 삼 명의 독립적인 사외이사 구성으로 투명한 경영을 위해 감사위원회, 내부거래위원회 등 여러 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독립적인 기업 지배 구조를 구축하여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의 과학자문단은 업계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엠에이의 key opinion leader이자 다수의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임상을 이끌었던 피보 교수를 비롯하여 바이오 분석 전문가인 모신스키 박사, 췌장암 타겟 인자 파워풀을 세계 최초로 규명한 고상석 교수, 어, 국내 췌장암 및 난소암 전문의 김송철, 황진혁, 김기동 교수 등 많은 전문가들이 직접적인 자문으로 당사의 연구개발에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마켓에 대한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산업은 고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치료기회 확장 및 국가의 의료 재정 절감을 위해 오리지널 의약품보다 약가가 낮은 바이오시밀러는 필수적인 산업이며 각종 블록버스터 바이오 의약품의 특허 만료 도래에 따라 그 규모는 필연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이천십구 년 약 사십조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 약 이백조 원으로 연평균 이십오 점 사 퍼센트 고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허셉틴, 아바스틴, 휴미라 등 상위 매출액 십 위의 블록버스터 바이오 의약품 대부분이 십 년 내 특허가 만료되면서 각각 수조 원이 넘는 메가마켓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된다는 점입니다. 즉, 바이오시밀러가 대체할 수 있는 시장이 연 백조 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지금까지가 시범 게임이었다면 내년부터는 본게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따라서 선행주자, 후발주자 상관없이 해당 바이오시밀러의 개발을 마쳤거나 임상 중인 바이오시밀러 업체들 또한 큰 폭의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오리지널보다 약가가 낮은 바이오시밀러로 인해 전체 시장 규모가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도 일각에 있었지만 바이오시밀러 시대의 본격적인 개화 이후 전체 처방량은 더욱 많아졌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first mover 효과가 크겠지만 후발주자도 충분히 시장 성장의 수혜를 누릴 수 있을 정도로 매우 크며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경쟁은 오히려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동안 보수적인 의료계에서 first mover가 닦아놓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인식 개선과 실제 처방 데이터로 인해 후발주자들의 초기 시장 침투 속도는 더욱 빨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뒤늦게 뛰어든 기업이 앞서 진출한 기업의 투자를 이용해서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하는 것을 무임승차 효과라고 합니다. 물론 무임승차 효과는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이 뒷받침될 때 가능합니다. 좌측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코히러스의 뉴라스타 바이오시밀러인 유데니카는 경쟁사인 마일란 바이오콘 제품보다 육 개월 늦게 출시되었지만 우수한 가격 경쟁력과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으로 출시 단기간에 마켓 일 위로 등극하였습니다.
우측 허셉틴 바이오시밀러의 경우 당사의 파트너사인 먼디파마는 허주마를 당사 계약 지역 이외 유럽 지역에 출시하였는데 삼성의 온트루잔트보다 늦게 출시하였지만 수개월 내 온트루잔트의 시장 점유율을 추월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먼디파마의 유통 네트워크와 판매 노하우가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가격 경쟁력이 판매사의 실적을 더욱 빠르게 성장시키는 요인이었다고 봅니다. 결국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점유율은 판매사의 마케팅 능력과 개발사의 가격 경쟁력이 시너지를 이루었을 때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저희 회사의 핵심 경쟁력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발부터 상용화에 이르는 full chain 항체의약품 개발 역량입니다. 항체의약품은 합성의약품과는 달리 분자 구조 및 제조 공정이 복잡하여 높은 수준의 기술을 필요로 하며 제품 상용화까지 성공한 제약사는 전 세계적으로 그 수가 제한적입니다. 저희 회사는 후보물질 탐색에서 시작하여 전임상, 임상, 제품 생산, 그리고 licensing out을 통한 상용화까지 기술의 full value chain이 구축되어 있음과 동시에 관련 특허 기술, 노하우, 노하우를 보유함으로써 경쟁사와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단의 성취 현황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며 무엇보다도 글로벌 제약사와의 다수의 licensing 계약에서 우수성이 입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역량은 빠른 상업화로 이어지는 임상관리 역량입니다. 임상시험은 의약품 개발에서 가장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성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기본이고 효율적인 진행으로 비용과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회사는 전문 인력을 보유한 지씨피 인증기관으로 씨알오 선정 및 임상시험 전 과정을 직접 지휘하는 사령탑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임상시험을 직접 관리하는 것은 물론 이엠에이, 에프디에이 등록자료 작성 및 규제관청 대응에 대한 기술과 노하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글로벌 임상관리 및 규제관청 대응을 위해 호주 및 벨, 벨기에에 별도 법인을 설립하였고 미국에 현지 사무소를 두고 있습니다. 그 결과 상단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선도 파이프라인인 에이치디 이공일의 경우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위한 환자 모집이 경쟁사는 최대 삼십 개월이 소요되었던 것에 비하여 저희 회사는 칠 개월 만에 완료하였고, 통상적으로 십일 개월까지 소요되는 등록자료 작성 및 파일링을 이 개월 안에 완료하는 등 타사 대비 월등한 임상관리 역량을 입증하였습니다. 세 번째 핵심 역량은 경쟁 우위로 이어지는 원가 경쟁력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경쟁력은 원가 경쟁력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희 회사는 네 가지의 핵심 기술을 통해 원가 경쟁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특허 기술인 비단백A 정제 기술은 항체 정제 단계에서 고가에 독점적으로 공급되는 단백 A를 사용하지 않고 차별화된 정제 방식을 사용함으로써 단계 비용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게 하는 기술입니다. 두 번째는 항체 배양 단계에서 고가의 론자 배양액 대비 구입 원가가 낮으면서도 생산력은 증대되는 대체 배양액을 개발한 것이며, 세 번째는 시설 회전율이 높은 single use 방식의 공정을 확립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천 기술인 bicistronic 발현 벡터로 제작되는 세포주 자체의 효율과 위 세 가지의 창의적인 절감 방안의 조합으로 혁신적인 원가 절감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당사는 향후 시장에서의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파이프라인과 전략입니다. 주력 파이프라인은 세 개의 바이오시밀러와 한 개의 항체 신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 다섯 개의 제삼 세대 바이오시밀러와 한 개의 항체 신약이 초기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향후 새로운 치료 표적 물질인 파워프 씨티에이치 알씨 원을 기반으로 한 이중항체 개발 등 다양한 항체 신약 개발은 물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한 새로운 치료 표적 물질 발굴에도 매진할 계획입니다. 주력 바이오시밀러 개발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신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허셉틴, 아바스틴, 휴미라 이 세 가지 파이프라인은 오리지널의 시장 규모가 칠조에서 이십삼조 원에 이르는 블록버스터급 바이오시밀러이므로 시장 점유율을 보수적으로 팔에서 십 퍼센트만 예측하더라도 상당한 규모의 매출이 예상됩니다. 좀 더 상세한 개별 파이프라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셉틴은 대표적인 암 표적 치료제로 유방암 및 전이성 위암 치료에 사용되는 블록버스터 의약품입니다. HD 이공일 허셉틴 바이오시밀러의 경우 임상 삼 상 시험 결과 효능 면에서 허셉틴과 구십구 퍼센트 이상 유사하여 현재 출시된 바이오시밀러 중 가장 원약과 유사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엠에이 제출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유럽 지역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글로벌 제약사와의 licensing 계약을 잇따라 체결하여 시장성 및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이공일은 여섯 번째 또는 일곱 번째로 오조 원 규모의 유럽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후발주자라도 시장이 워낙 큰 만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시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십구 년 후반기부터 삼조 원 규모의 미국 시장의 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선두 그룹과의 간격이 크지 않은 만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유럽 시장보다는 좀 더 높은 점유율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이공일의 판매 전략은 세계 시장을 지역별로 구분하여 판매 권한을 부여하는 것으로 삼십여 개 이상의 글로벌 제약사와 licensing 계약을 협상 중에 있습니다. 각 지역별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유통망 확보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나 글로벌 제약사마다 현지 시장에서 확보하고 있는 영업력 및 지배력이 상이하기 때문에 지역을 구분하여 지역별 가장 경쟁력 있는 제약사와 판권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현재 먼디파마, 시플라, 테바 등과 유럽, 러시아, 중국 등 지역의 licensing 계약을 완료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내에 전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판매망을 모두 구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에이치디 이공사입니다. 아바스틴은 각종 고형암의 대표 표적치료제로 사용되는 블록버스터 의약품입니다. 에이치디 이공사는 호주에서 진행된 임상 일 상에서 미국 및 유럽산 아바스틴과 우수한 동등성이 입증되었고, 현재 글로벌 임상 삼 상이 유럽과 아시아 이십일 개국에서 진행 중이고 이천이십일 년 이엠에이와 에프디에이에 등록 자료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바스틴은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약 팔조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특허 만료 후 엘러간과 화이자의 바이오시밀러가 출시되었으며 에이치디 이공사는 다섯 번째 주자입니다. 그렇지만 유럽 특허는 이천이십이 년에 만료될 예정이므로 에이치디 이공사는 유럽에서는 선두 그룹으로 출시가 가능한 만큼 에이치디 이공일보다 좀 더 유리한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피비피 일오공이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등 자가 면역 치료제인 휴미라는 이천십구 년 글로벌 매출 약 이십삼조 원을 기록한 블록버스터 의약품입니다. 유럽에서는 현재 특허 만료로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이 출시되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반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의 경우 애브비의 특허권 방어로 에프디에이 판매 승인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출시가 가능합니다. 저희 회사의 피비피 일오공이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는 우수한 항체 발현량으로 높은 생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럽의 경우 후발주자이지만 높은 가격 경쟁력으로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미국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시장 특허 만료 시점에 다른 경쟁사들과 발맞춰 선두주자로 나설 예정입니다. 췌장암 항체 신약인 피비피 일오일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췌장암은 날로 증가하고 있지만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 생존율이 가장 낮은 치명적인 암입니다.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 영화배우 패트릭 스웨이지, 김영애 씨 등 우리에게 친숙한 많은 사람들도 췌장암으로 고통받고 유명을 달리하였습니다. 피비피 일오일공 항파우프 항체 신약은 췌장암에 특이적으로 과발현되는 파우프라는 치료 표적을 타겟하는 표적 항체 치료제입니다. 새로운 치료 표적과 작용 기전으로 그 혁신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천이십 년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 이엠에이, 한국 식약처 모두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 선정되어 빠른 상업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희귀의약품 지정 약물은 칠에서 십 년간 시장 독점권 및 다양한 경제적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아울러 신속 심사로 허가 과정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 신속한 시장 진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임상 일, 이 에이상 시험이 준비 중이며 성공적으로 개발될 경우 피비피 일오일공은 치료법이 전무한 췌장암에 있어서는 세계 최초의 항체 신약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피비피 일오일공의 우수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비임상 효능 시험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비피 일오일공은 단독요법에서도 우수한 효능이 보이지만 현재 표준 치료제인 젬시타빈과 병용 투여 시 월등한 항암 효과 및 두 배의 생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피비피 일오일공이 파오프에 의해 매개되는 암 발생 및 전이를 저해함은 물론 면역 무력화를 막아 암세포가 항암제에 더욱 잘 반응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단에서는 췌장암과 유방암의 치료 옵션과 효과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좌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췌장암 치료는 표적 항암제가 없어 화학 항암제와 수술요법에 의존하고 있는데, 대다수의 환자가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진단이 되고 화학 항암제도 췌장암에 특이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 효과는 미미합니다. 이와는 달리 우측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유방암의 경우에는 표적항체 치료제인 허셉틴이 개발된 이후 생존율이 크게 개선되었고, 이로 인해 일 차 치료제로 허셉틴과 화학항암제 병용요법이 정착되었습니다. 췌장암에서도 표적항체 치료제가 있다면 유방암의 경우처럼 치료 효율과 생존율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으며 피비피 일오일공이 이를 가능하게 해주는 항체 신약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참고로 허투 양성 유방암과 파오프 양성 췌장암의 발생 빈도는 비슷합니다. 따라서 피비피 일오일공이 성공적으로 개발된다면 추후 허셉틴과 같이 최대 팔조 원의 시장 규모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재무적 사항 및 투자 하이라이트와 당사의 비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비투비 기반 사업, 즉 직접 마케팅 및 판매가 아닌 유통 네트워크와 판매 노하우를 이미 갖춘 글로벌 제약사와의 licensing 파트너십을 통하여 상용화를 가속화하는 사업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계약으로 계약금 및 milestone 방식의 license fee와 더불어 매출에 따른 수익 배분을 받게 됩니다. 이때 제품 생산 및 공급은 씨엠오에 위탁합니다. 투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과 같습니다. 연 백조의 바이오시밀러와 연 이백조의 항체 신약 시장이 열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이 시장에서 글로벌 제약사와 어깨를 나란히 경쟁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바이오시밀러와 혁신 항체 신약을 포함한 다양한 파이프라인 포트폴리오로 기업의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하였으며, 당사의 기술력 및 사업 능력은 글로벌 제약사와의 수건의 licensing 계약의 성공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내재화된 full chain 항체의약품 개발 역량을 보유하고 있고 새로운 플랫폼 기술로 독보적인 항체 신약 개발 라인을 구축하였으며, 이는 프레스티지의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불가능도 가능케 한다는 정신으로 정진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탑 텐 항체 전문 제약사로 도약할 것입니다. 창립 이래 지난 오 년간 저희 임직원이 이뤄낸 많은 성과는 불가능도 가능케 한다가 단순한 모토가 아닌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의 연구개발의 방식이고 신념인 것을 증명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놀라운 발전은 계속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곱 건의 이엠에이, 에프디에이 제품 등록, 다수의 신규 항체 신약 개발은 물론 연구소, 해외 인프라의 확장으로 국제적 명성과 그에 걸맞는 많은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K-바이오의 신화를 재창출하여 로슈와 에브비에 필적하는 글로벌 항체 전문 제약사로 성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기술의 우수성과 성장성을 인정받아 외국 기업으로는 첫 번째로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 상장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싱가포르는 바이오 산업과 세계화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한국도 바이오 산업을 미래 국가산업으로 지정하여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번 상장을 통하여 파이프라인 개발을 가속화하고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하기 위한 기틀을 마련함은 물론 한국 바이오 시장의 성장과 세계화에도 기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회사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nkind pursues a healthy, long life, but faces challenges every day. One of the challenges is the fight with debilitating, devastating diseases. We are in an endless battle to overcome cancers, inflammatory and infectious diseases, as well as degenerative diseases caused by aging. People look for better medications and, at the same time, affordable medicine for expensive biologic drugs. Prestige Biopharma has been established to bring affordable biologic drugs, in other words, biosimilars, fast to market with our top-notch technology and expertise to enhance treatment access for patients in need. At the same time, we work on the development of first-in-class biologic drugs for pancreatic cancer and other devastating medical conditions to make a difference and add value for human health. Established in twenty fifteen in Singapore, Prestige has been recognized as one of the fastest-growing biopharmaceuticals in the world with robust R and D, clinical development, and manufacturing capabilities. The excellence of Prestige's biosimilars and innovative biologic drugs has been proven by multiple licensing partnerships with reputable pharmaceuticals, as well as the recent U S F D A, E M A, and M F D S orphan drug designation for a pancreatic cancer drug candidate. Operating within the Singapore headquarters and research center are several diverse and dedicated teams managing the various stages of development, from discovery to clinical to business development. Our global presence includes branches in the U S, Europe, Australia, and Korea for clinical development and regulatory registration. At our research center located in the Singapore Biopolis, our scientists are leading the discovery and non-clinical development of biosimilars and first-in-class antibody drugs in strict adherence to G L P and I S O one seven zero two five standards to ensure quality and scientific integrity.
Our clinical development team, operating on a solid G C P system, has demonstrated a record-breaking efficiency in the global clinical trial management with their in-depth field knowledge and expertise, advancing our front-running biosimilars to be in the leading group. Our dedicated G M P manufacturing facility is located in Osong Biopolis, South Korea, equipped with a state-of-the-art system for monoclonal antibody production, batch release testing, quality control, and quality assurance. Taken together, Prestige Biopharma has established a full-range technological platform for biopharmaceutical development, enabling significant cost reduction for biosimilars and breakthrough discovery of innovative biologic drugs. And we are well on our way to become one of the strongest players in the global biopharmaceutical market. We're fast-growing, we're technologically advanced, and we're paving the way for a future where curing cancer and devastating diseases is an all-encompassing possibility. Prestige Biopharma. Innovation for life.